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의 매직에덴 영상 여러분들 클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오늘도 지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저희 소통방에서 상담을 좀 하고 온 종목이 되겠는데요. 여기 고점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죠. 상장 당일날 어디까지 쏴줄지 그 정보가 없으셨기 때문에 정확한 어깨 부분을 모르고 계속해서 위쪽에서 더 올라갈 거라고 희망을 갖고 계시다가 덜컥 물려버리신 경우 상당히 많이 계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물려있는 건 물려있는 거고 여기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다음을 저희는 같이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상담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매직에덴은 아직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유통 진행 현황 살펴보신 적 있나요? 지금 아직도 15에서 20%가량밖에 시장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재단이 풀어놓은 물량이 정말 많아봤자 20%밖에 안 된다라는 건 반대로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80% 가까운 물량이 여전히 잠겨져 있고요. 자, 이거를 언젠가는 재단 입장에서도 lockup 해제를 시켜야 되겠죠. 자, 그러면 그냥 lockup 해제만 되느냐? 절대로 그게 아니고요. 세력 입장에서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열심히 차트 끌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정에 맞춰서 끌고 올라간 뒤에 고점에서 lockup 해제 전날까지 자 끌고 올라가서 고점에서 차익을 실현하고 던지고 나오는 게 바로 세력들의 시나리오이자 패턴이죠. 자, 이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도 일정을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도 이번에 그 일정 기다렸다가 세력의 이 파도 같이 안전하게 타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중요한 일정이 과연 언제 나오느냐, 나와져 있느냐, 이게 여러분들 가장 큰 관심사가 되실 텐데요. 매직에덴 재단 lockup 해제 발표했습니다. 토큰 소각 일정도 같이 발표를 좀 해줬죠. lockup 해제만 아시면 안 되고 토큰 소각 일정도 같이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거 같이 좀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이것만 전달드리게 되면 타점을 잡기가 너무나 어려우시겠죠. 그래서 대응 전략 그냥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매직에덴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제가 연락처 하나 오픈을 해놔 드렸으니까요. 여기로 숫자 1번 매직 이렇게만 그냥 보내주세요. 1번 매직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한테 영상 보시고 매직에덴 지금 자료 요청하시는구나 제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전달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 이 페이지에는 lockup 해제 원리이자 구조 설명을 해놔 드렸고요. 왜 세력이 끌고 올라가는지 단계별로 설명을 좀 해놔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정보입니다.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해제 문서 첨부해놔 드렸고요. 여기에는 여러분들 lockup 해제 날짜, 해제되는 물량 나와 있습니다. 한 가지만 좀 미리 스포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해제되는 물량 상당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내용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타점, 어떻게 세력들이 움직여서 타이밍 어떻게 잡아야 될지 타점은 제가 여기 4페이지 안에 넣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타점 꼭 확인해 주시고요. 가능하면 앱 켜시고 예약 걸어놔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디가 끝인지를 알아야 저희 안전한 구간에서 탈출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여러분들 절대로 물리시지 마시고 절대로 세력의 이 움직임에 속지 마시고요. 이들이 나갈 준비하고 있을 때 저희 같이 움직여서 나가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성적만 갖고 나갈 테니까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번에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오늘 가능하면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대응집 안에 있는 그 정보부터 빠르게 여러분들 손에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우리 홀더님이시라면 제가 댓글에 여러분들 보시면 모바일 시청용 간편 문자 링크라고 해서 링크 하나를 좀 생성을 해뒀어요. 클릭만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연동이 되고요. 여기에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종목명만 남겨주신 뒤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PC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방법 이용해서 가능한 빠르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잠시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현재 제가 여러분들 많은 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즐겁게 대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말라고 아침 저녁으로 해서 열심히 브리핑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내용을 알고 시작하시느냐 모르시느냐 차이가 굉장히 크실 거예요. 게다가 매매할 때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내용들, 주요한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여러 곳에서 여러분들 뉴스를 일일이 찾아보시지 않아도 될 수 있을 정도로 뉴스, 주요 뉴스도 제가 계속해서 날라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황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도 여러분들 앞으로 운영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자, 이런 거 놓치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거, 일일이 연락을 안 주시더라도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진입하시고 탈출하셔야 되는지, 손절은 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런 타점을 여기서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되겠죠. 게다가 여러분들 저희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2,000명 넘는 분들, 3,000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는 소개를 받고 들어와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 만큼 분위기가 굉장히 화기애애합니다. 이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함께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여지껏 여러분들 혼자서 고군분투 해주셨다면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즐거운 곳에서 즐거운 성적 함께 내보시는 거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물리는 이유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그게 정보 부족 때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뉴스 다들 똑같이 많이 챙겨 보시죠. 어떤 분들 코인 마켓 캘린더도 보시고 뭐 트위터에 나오는 루머까지도 다 확인을 하시는데요. 진짜 문제는 그 정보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활용을 하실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오늘 밤에 개발자 지갑에서 대량 물량이 바이낸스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던질 준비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경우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 거래소로 분할을 해서 매집을 분산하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바로 표면적인 뉴스가 아니라 그 움직임의 의도를 좀 해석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판단을 단순 감으로 때리면 절대 안 되겠죠. 차트 흐름이나 거래량 구조, 지갑 이동의 패턴 함께 보시면서 그걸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걸 정리해 주는 사람이 바로 저 미라클 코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자면 지갑에서 물량이 옮겨졌는데 이전에 급등했던 시점과 정확히 같은 패턴이라면요. 저는 그걸 딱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구간에서 준비가 시작될 겁니다 라는 전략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들 이런 정보는요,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지갑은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단위로 움직이는데 차트는 그렇게 빠르게 반영 못하죠. 뉴스는 더 늦습니다. 그러니까 뉴스 보고 움직이는 것도 늦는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점을 영상이 아니라 소통방이나 문자로 밖에 빠르게 보내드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타이밍이 지나가면 정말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번 주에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벌써 다 나갔어요. 제가 특정 코인을 계속 지켜봤는데 개발자 지갑이 3일 연속 이상 이동을 반복을 했고요. 자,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 결과 저희 단기 성과를 만족스럽게 내고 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타이밍 뉴스에 정말로 절대 안 나오죠. 지갑을 추적하는 사람만 볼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다음 주에 이 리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상단에 제가 띄워놓은 이쪽으로 기적이라고, 미라클의 한국어 의미인 기적이라고 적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지갑 이동 감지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전달을 드릴 겁니다. 내일 영상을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또 늦게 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동이 감지됐을 때 어디서 사셔야 되고 또 어디서 이탈하셔야 되는지 그걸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숫자, 타점으로 드리는 실전 전략입니다. 자, 그럼 저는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떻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제가 매일매일 준비를 하는 건요, 지갑 이동 분석 당연하고요. 락업 해제 일정과 합병 일정도 정리를 합니다. DApp 출시 전에 매집 포인트 당연히 보고 시장 상황과 심리까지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딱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줄 전략으로 이렇게 텍스트로 숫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예측은 이 분석만으로 안 된다라는 거 아시죠? 게다가 진짜 정보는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손을 보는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정보를 받으셔야 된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면서 제가 드리는 건 단순 정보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것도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보신 걸로 끝내지 마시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시거나 이쪽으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릴 미라클 코인이었습니다.